나 봐, 나 봐. 지금 갈게.
우리 집에 좋은 위스키가 있어. 한잔할 수 있을까요? 가능하다고 합니다. 좋습니다. 이렇게 남성 야, 여기서 너가 제일 잘생겼더라. 혹시 나가서도 계속 만나줄래? 씨 찾아볼게요. 씨, 잠깐만, 아까 방금 전이 위스키남이에요. 이런 운명의 장난이. 이 연애 편지 쓴 주인공 있을까요? 씨가 한마디 하는 것 같아요.
그녀가 쓴 것 같은데요.
3초 세겠습니다. 3, 2, 1. 그녀가 쓴 거 맞습니다, 여러분. 서로가 서로한테. 본인이 쓴 거 맞아요? 받으시고요. 이번에는 입장이 바뀌었죠. 남성분에게 진심 어린 한마디 하고 이 편지 전달해 볼게요.
너가 제일 잘생긴 것 같아.
이렇게 되면 확정이네요.